오늘 선시는 야보도천의 산집 고요한 밤입니다. 산집의 고요한 밤에 홀로 앉았으니 쓸쓸하고 적막하기 자연 그대로네. 무슨 일로 서풍은 잠든 숲을 흔들어서 한 소리 찬기러기 장천을 가게 하는가. 원제는 산당정야입니다. 산당정야 좌무원 적적요요 본자연 하사서풍 독립야 일성한한 려장천. 새벽 쇳송 종을 치며 외우는 염불로 널리 알려진 게송입니다. 새벽 샛별이 차갑게 비치는 걸 보며 얼음물에 눈 씻고 앉아 이 시를 외우며 쇠북을 울리면 그 울림의 끝을 따라 나 자신도 저 머나먼 서쪽 나라로 가고 있는 듯 합니다. 서방 정토를 말하죠. 내 어린 날은 그런 꿈속에서 자랐습니다. 그런 그리움 속에서 여물어 갔습니다. 그 새벽 종소리에 슬픈 여운은 지금도 내 가슴에서 울리고 있습니다. 산집의 고요한 밤에 홀로 앉았으니 쓸쓸하고 적막하기 자연 그대로네. 무슨 일로 서풍은 잠든 숲을 흔들어서 한 소리 찬기러기 장천을 가게 하는가. 야보도천의 산집 고요한 밤이었습니다.